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노인 인구가 점점 늘어나면서 치매 환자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비율이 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십오 퍼센트로 늘었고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치매는 이제 누구도 남의 일이 아니게 되었죠. 치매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오백십 퍼센트에서 나타나며 팔십오 세 이상에서는 절반에 가까운 사십칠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고 환자 수는 이미 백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기 치매도 늘고 있습니다. 조기 치매는 육십오 세 이전에 발병하는데 더 공격적이고 진행 속도도 빠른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위험 요인으로는 알코올 사용, 사회적 고립, 비타민 디 결핍, 악력 저하, 청각장애, 당뇨, 심장질환, 우울증, 기립성 저혈압, 뇌졸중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습관 관리로 일부 위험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적정 체중 유지. 비만은 치매 위험을 두 배 높입니다. 둘째, 꾸준한 운동. 가벼운 산책만 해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셋째, 지중해식 식단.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 오일, 견과류 위주로 식사하세요. 넷째, 충분한 수면. 깊고 안정된 수면은 인지 기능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사회적 교류. 사람들과 어울리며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집니다. 여섯째, 금연. 흡연은 두뇌 건강을 빠르게 해칩니다. 일곱째, 두뇌 활동. 새로운 취미나 공부, 게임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열고 두뇌를 쓰는 생활 습관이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전략입니다.